지금 엄청난 태풍이 지금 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태풍의 강도나 태풍의 세기가 대단히 중요한 것처럼 한 가지 더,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어느 방향으로 이 태풍이 가고 있는가, 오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겁니다. 이 태풍이 강력하게 된 것은 여러 가지 많은 수증기와 열대압 저하부와 모든 힘이 태풍으로 다 모였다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가 되어서 강력한 태풍이 되었고 지금 우리나라를 향해서 오고 있다라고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듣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힘만큼 중요한 것이 방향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혹은 태풍이 지나가고 난 이후에 그 폐허나 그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될 겁니다. 아마도 길도 없어질 수도 있을 것이고 산도 무너질 수도 있을 것이고 자동차도 나무도 마치 혼돈스러운 세상을 우리가 경험할 수도 있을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 기록되어 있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천지창조 이전의 모습이 그렇답니다. 너무나도 혼돈스럽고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혼돈스러움과 상상할 수 없는 흑암과 상상할 수 없는 그 모습들이 천지창조 이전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공허한 곳, 그러한 혼돈스러움 속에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빛을 지으셔서 낮과 밤을 만드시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이렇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비어지는 공간마다 하나님께서 채워 넣으셨지요. 하나님은 혼돈스러운 세상 속에 질서를 만드셨고 모든 경계선을 만드셨습니다. 우리가 창세기 육 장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잘 아는 홍수 심판이라고 하는 사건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땅에는 인간의 죄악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이상 가만히 놔둬서는 안 되는, 인간의 죄악이 가득했던, 인간의 죄악으로 그 땅이 혼돈스러웠던 그 땅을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또한 우리가 창세기 십일 장 말씀을 보게 되면 바벨이라고 하는 바벨탑을 쌓는 인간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교만이 가득합니다. 우리가 모여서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이름을 높여서 우리를 위하여 저 하늘에 닿는 탑을 쌓자라고 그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는 자연적인 혼돈함도 있고 또 우리 내면적인 혼돈스러운 인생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또한 질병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가정이 풍지박산날 만큼 정말 혼돈스럽고 어려운 세대를 또한 겪어왔고 그런 경험을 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혼돈스러운 세상들을 다스리시는 방법, 정리하시는 방법이 무엇이냐는 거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께서 빛을 만드셨고 밤과 낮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만드시고 그리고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하늘에는 나는 새들을 하나님께서 채워놓으시고 해와 달과 별들을 하나님께서 채워넣으셨습니다. 그리고 땅에는 기는 모든 것들, 꽃과 나무들, 동물들, 하나님과 갖가지 생물을 땅에서 살 수 있는 모든 생물들을 땅에다가 가득가득 채워넣으셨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있는 어류, 어류를 하나님께서 놓으셨죠. 이렇게 우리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혼돈스러운 땅, 혼돈스러운 모습 속에 생명이 살아있기를 하나님께서는 기대하시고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간들의 죄를 지어서 이 죄 짓는 인간들을 보고 하나님께서 한탄하시고 마음에 괴로워하셨던 하나님의 그 마음이 창세기 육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인간의 멸망이 아닙니다. 이 죄에 대한 멸망이지요. 하나님께서 물로 이 땅을 심판하신 후에 새로운 재창조의 역사, 새로운 삶의 기회를 하나님께서 노아 가족들을 통해서 허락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천지 만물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바벨탑을 쌓던 인간의 교만, 그 교만한 마음을 하나님께서 없애기 위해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게 만들어버렸고 그들을 온 땅에 흩어지게 만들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혼돈스러운 인생, 혼돈스러운 삶, 그 모든 것에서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을 다스리신 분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우리의 희망이 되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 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있는 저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지요. 내가 하나님을 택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세우셨습니다. 우리를 세우신 이유는 열매를 맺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열매가 항상 맺어지기를, 그 열매가 항상 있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기대하십니다. 바로 이 열매는 사랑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나 자신을 봤을 때 만족하지 못하는 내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생각할 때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과 나의 가정과 나의 삶의 모든 것들이 혼돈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것을 맡겨드릴 때, 하나님 안으로 들어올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살리실 것이고 여러분에게 재창조의 은혜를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여러분과 저를 택하신 이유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겠다. 너희가 어떤 혼돈스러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랑으로 하나가 될 수 있는데 왜 우리가 하나가 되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나를 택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택하고 내가 하나님을 버릴 수도 있다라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당장 내가 원하는 기도 제목들, 당장 내가 바라는 마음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찬양도 하고 기도도 하고 말씀도 듣고 말씀대로 살고 발버둥 쳐봤지만 내가 원하는 때에 그것이 응답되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그 마음을 잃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자신의 생각이 앞섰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아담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하와에게도 했을 겁니다. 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자신의 생각이 앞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하와의 말로 인해서 아담이 또 죄를 짓죠. 뱀의 말을 통해서 하와가 유혹을 받죠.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우리의 말이 앞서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말씀 따르지 않고 나의 말이 앞서고 나의 말이 부정적인 말들을 하기 시작하고 나의 말이 하나님 신뢰하지 못하는 말을 할 때 우리가 하나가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은 어떻습니까? 창세기 육 장 보면 하나님의 아들들이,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과 결혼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죄악이 가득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우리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잃어버린 순간 세상 사람과 내가 구별되지 않습니다. 내가 말하는 것, 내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 내가 살아가는 삶의 스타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와 같은 모습이 아니고 세상의 풍조와 세상의 조류에 흘러가는 그러한 사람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가 되지 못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창세기 십일 장 보면 시날 평지에 거류하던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았다고 합니다. 이 공동체의 교만이죠. 우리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모이고 모이고 모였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보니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모여서 보니 뭔가 큰 이적들을, 뭔가 큰 일들을 할 것 같습니다. 그들 마음속에 이 교만이라는 것이 싹트기 시작한 거죠. 이 공동체 속에 나라고 하는 자신을 숨겨버리는 겁니다. 함께 집단, 집단적으로 뭐를 할 때 그 분위기에 취해서 그냥 일들을 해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대적해도, 하나님만큼 높아지려고 해도 아무렇지 않은 것 같은, 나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 내 앞에 있는 사람, 내 뒤에 있는 사람, 모든 사람이 그 일을 하기 때문에 그 죄가 죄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십칠 절 말씀, 내가 이것을 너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는 방법, 서로 사랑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모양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아들의 정체성을, 하나님 자녀의 전체 정체성을, 거룩성을 우리는 회복해야 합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포기하는 겁니다. 나의 이름을 높이고자 하는 그 욕심을 포기하는 겁니다. 나의 힘을 과시하고자 하는 그것을 포기하는 겁니다. 내가 이만큼 했다는 나의 업적을 드러내고 싶은 그 마음을 포기하는 겁니다. 내가 나를 포기할 때에 하나님 내 속에서 들어오시고 성령 하나님께 나를 지배하시고 성령 하나님께 나를 다스릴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 나 자신을 드러내기보다 남을 나보다 더 낮게 여기며 서로 사랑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된다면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가 된다면 사랑하게 됩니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더라고요. 사랑은 버릇없이 행동하지 않는다. 사랑은 이기적이지 않다. 사랑은 성내지 않는다.
내가 지금 사랑하고 있다면, 서로 사랑하고 있다면 나는 지금 버릇없이 행동하고 있지 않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서로 사랑하고 있다면 나는 이기적이지 않는가를 살펴봐야 합니다. 내가 사랑하고 있다면 순간순간 나의 성격을 못 이겨서 성내고 있지 않는지 나를 살펴봐야 합니다. 하나가 된다면 멸망하지 않습니다. 하나가 된다면 영생을 얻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우리 자신의 인생이 혼돈스럽고 나를 드러내고 싶고 내 말대로 하고 싶고 내 욕심대로 살고 싶고 내 스타일을 강조하고 싶고 그러면서 주변 사람들이 나를 맞추기를 원하는 내가 가는 그 자리를 혼돈스럽게 만드는 존재라면 서로 사랑하도록 힘을 써야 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가 되어야 할 때 우리가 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 나를 예정하셨고 하나님께 나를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칭해 주셨고 칭의를 받은 우리는 예수를 닮은 성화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기 위하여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예수님을 닮기 위하여 온 힘을 기울여야 합니다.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성화의 삶을 살 때 주께서 오시는 그날, 다시 오시는 그날 우리 영화의 옷을 입고 저 천국에 갈 것입니다. 세상을 성과 속, 거룩하다, 거룩하지 않다, 이것을 이분법, 이분법적으로 세상을 보지 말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세상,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 이 세상을 우리 가슴으로 우리 마음으로 품고 이 세상을 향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어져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의 흐름 속에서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우리가 지키며 세상을 품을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가 된다면 하나님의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육 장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일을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때에 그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진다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가 될 때, 하나님과 하나가 될 때, 성도와 하나가 될 때, 우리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는 혼돈한 존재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아무리 바르게 잡아보려고 해도 우리가 닥치는 어려움 속에서 끝없이 우리 고민하고 끝없이 아파하고 끝없이 괴로워하고 하는 그런 혼돈스러운 존재입니다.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하나님 기대하십니다. 서로 사랑하며 하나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서로 하나가 되어서 서로 손을 잡고 마음을 합하여서 세상 풍조를 거스르면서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당면한 우리의 세상 앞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서로 사랑해서 주께서 원하시는 주의 방향으로, 주가 가시는 그곳으로, 하나님의 보좌 앞으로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를 택하여 주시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자녀임을 허락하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영광 돌려드리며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심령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저녁 마음 소원을 두고 기도하는 제목을 가지고 주 앞에 봉헌을 드린 주의 자녀가 있습니다. 기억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